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이 조금 더 오류를 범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이래야 돼, 이래야 돼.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많은 조건들을 가지고 있어요. 음. 근데 결혼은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게 아니라 아, 사실은 나에게 주어진 감정에 나는 충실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음. 나는 물론 너무 어리게 결혼을 해서 난 결혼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었을 때 고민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그냥 음. 결혼 그냥 하면 되지 뭐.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고, 나는 이게 크리스찬들에게 좋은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은데, 사실 이제 결혼이라고 하는 것을 앞에 두고 나처럼 그냥 감정에 충실해서 별로 고민을 안 하는 성격도 있지만 많은 것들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아까 얘기했던 편안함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 내가 우리 집사람한테 프로포즈 했을 때 우리 장인 장모님, 부모님을 좀 만나줄 수 있냐고. 어, 그래서 이제 만나게 됐고, 그리고 이제 한 두 달 만에 결혼을 했는데 우리 집사람이 그런 얘기를 해요. 기도하면서 마음이 편했대.
음.
아, 저 사람하고 살면 마음이 편안하겠다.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감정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너무 큰 축복이에요.
네.
그래서 그런 감정에 대한 문제들을 자꾸 거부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이런 마음들과 사람에 대한 생각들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마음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그걸 가로막는 것 중에 하나가 조건이라고들.
음.
근데 사람이 생각하는 조건이 얼마나 불완전해요.
네.
내가 지금 생각할 때는 저 사람의 멀쩡한 모습, 직업. 그런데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수 있는 거고 조건은 늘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런 소중한 감정, 그걸 좀 귀하게 여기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 그
가만히 생- 이기적인 게 뭐냐면 제가 희생하고 싶지 않고, 그러니까 조건의 문제보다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생- 뒤돌아 생각해 보니, 그러니까 내가 굽히고 싶지 않고 내가 희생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핑계를 대면서 계속 내 회피를 해왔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근데 이제 사실 지금도 약간 그 마음은 있어요. 이제 이제는 좀 또 나이가 드니까 이 결혼한다는 게 좀 두렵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 아, 맞아요.
음.
더 많이 생각.
이제